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이 특별전 함평 예덕리 신덕고분 비밀의 공간 숨겨진 열쇠와 연계한 유물 공개 행사를 개최합니다. 유물 공개 행사는 대학이나 연구기관에 재직 중인 연구자를 대상으로 특별 전시 기간 중인 8월 30일과 9월 27일, 10월 18일 세 차례에 걸쳐 국립광주박물관 기획전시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산림청 국립수목원은 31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원내 산림박물관 1층에서 버섯 특별 전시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버섯 은밀하게 위대하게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선 국내 자생버섯을 동결 건조한 뒤 특수 처리한 표본을 비롯해 생태 영상 자료 등이 선보입니다. 강원 철원군이 흩어진 문화자원을 서로 이어 지역 문화예술 수준을 높이겠다며 철원문화재단 설립에 나섰습니다. 이현종 철원군수를 비롯한 발기인 12명은 철원군청에서 재단 창립총회를 열어 국내외 문화예술교류, 공연예술활동 보급과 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